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제 짱구 포카 만들 거예요. 좀 멍청한 시리즈로 만들고 싶어요. 눈을 점으로 찍으면 멍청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초코비랑 흰둥이는 이미 눈이 점으로 돼 있어서 멍청하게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다. 색연필로 색칠 공부를 해줄 거예요. 슬둥이들은 짱구에서 어떤 캐릭터가 제일 좋아요? 저는 짱구. 색칠하고 나니까 더 귀여워졌어요. 마음에 드는데? 아, 저 가위 새로 샀어요. 귀엽죠? 귀찮지만 테이프로 코팅을 해줄 거예요. 귀여운 포카들이 다치면 안 되니까 깜찍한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주면 완성입니다. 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사기 판매하려고 만든 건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고민되네. 어떡하지? 포카 포장하러 왔어요. 짱구랑 초코비 포카가 주문이 들어왔거든요. 다치지 않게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마음에 들어서 팔까 말까 고민했지만 보내주려고요. 뭔가 허전해서 흰둥이 포카 서비스로 넣어드릴게요. 핑크핑크하게 포장해드려야지. 구매 감사합니다. 구매자분이 받고 좋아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초코비 스티커로 포장을 마무리하면 잘가 내 수제 포카들.
안녕하세요, 네가지예요. 수제 포카 500원으로 팔길래 한번 사봤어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짱구 포카랑 초코비 포카 두 개 샀는데 흰둥이 포카가 서비스로 왔네요. 아니, 두 개 샀으면 서비스 10개는 줘야 되는 거 아님? 짠순이야? 짱구 체크, 초코비 왔고 서비스 왔고 간식이 들어있었나? 에? 어디 있지? 없는 거 같은데? 없잖아. 간식 안 들어있으면서 왜 있는 것처럼 써놔. 어이없네. 아, 수제 포카라더니 못 만들었고요. 기분도 나쁘고요. 이런 건 그냥 반품해야 돼. 여러분들은 슬업샵에서 사지 마세요. 전 반품합니다.